BC가 2니까 반지름 1이죠.
네.
그럼 삼각형 넓이 요거 하나만. 요거 삼각형 넓이 어떻게 표현하지? 2분의 1 <laughs> R제곱의 사인 중심각 세타.
아, 맞다.
아, 맞다가 지금.
아,
그럼 여기 이렇게 연결해도 얘 x고 똑같고 얘는 파이 마이너스 2x고 그럼 요거는 두 배 하면 되고 얘는 따로 계산하면 되고.
네. 네. 선생님, 막 저거 말고 또 다르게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건 뭐예요? 2분의 1 막 사인.
다른 삼각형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
그거 말고 세타 들어가는 거.
부채꼴.
아, 부채꼴, 네네, 부채꼴은 뭐예요?
부채꼴은 2분의 1에 R
응? 아니, 그거 말고.
또는 2분의 1에 RL.
그거 말고. 아, 저거 알고 있는데. 사인 들어가는 거 없어요, 또. 아닌가?
이거 사인 들어갔네.
네네, 알겠습니다. 네.
그다음에 fx는 얘는 R 자리에 1, 세타 자리에 x 집어넣으니까 2분의 1 sin x. 여기도 똑같이 2분의 1에 sin x. 중간 거는 2분의 1에 sin에, 그럼 얘는 sin x 되고 파이 마이너스 2x는 sin 2x죠. F prime.
선생님, R 제곱은 어디 갔어요?
아, 반지름 1이라니까 지금.
아, 인 줄 알았어요.
아가 왜 나와? 아가 지금 코사인 2 내려가서 코사인 4분의 파이
2분의 1 루트 2.
5. 그 다음에 여기 4분의 파이 되면 코사인 90 5.
0.
응 왜 나와? 응이.
저런 거였구나.